한마디.
아, 지금 폭설이 내리고 있어요. 스키를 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.
여긴 어디라고 얘기해? 다시
여기는 정선, 지금 우리는 어디로 가고 있지?
하이원에서 마운틴 콘도 올라가는 길입니다.
마운틴 콘도로 전기차 충전소 찾으러 가고 있는데 지금 테슬라에 전기가 32km밖에 안 남았어요. 겨울이라 전력 소모량이 많아서 위태로운데 저는 신이 납니다.
나는 초긴장 운전하고 있는데 옆에서는
스키를 탈 때 정상에서 시야가 확보가 될지도 매우 걱정이 되고
사륜의 스노우 타이어 가자!
스키를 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.